지난 이야기 연습 모드 필드 적용 업데이트로 달콤덱 연구에 들어가는데 과연 콤보는 대전에서 승률이 어떻게 될까? 메타덱들과 만나보았다.
그리고 하필이면 또 현암이네? 어, 맞추, 여기만 안 맞으면 돼. 주사위가 다섯 개요. Nope. 두 개를 맞는다고? 주사위가 다섯 개가 있었는데요? 음, 놀라워.
현상
팡! 팡! 아유! 아유, 나 죽어요! 어차피 죽는다. 버려, 이거. 개쓰레기 개똥주사 이거. 버려! 어, 요번 판은 느낌 좋다야. 당장의 랜덤 다이스의 현재 가장 장기전으로 갈 수 있는 덱이 콤보기 때문에 어, 욕심이 좀 많이 납니다만, 참 암살이나 뭐 여러가지 공격형들, 그리고 초반에 일 라운드에 안 떴을 때 그게 너무 그냥 망이라서 참 안타까워 이거는. 야, 그리고 좋다. 야, 그래 요 정도는 야 나와줘야 이게 그래 주사위 랜덤 다이스가 그래도 콤, 달콤이 진짜 항상 요 정도만 나와줘도 좀 쓸만할 텐데 너무 잘 떴다 이거는. 지금 롤백 돼야 되는 애들이 많어. 어우야, 어머나 세상에 칠성 너무 좋아. 음, 상대방 당장이 없지. 비검은 거기까지요. 야, 이거 아예 그냥 달콤 갔다가 그냥 쭉쭉 연승해가지고 딱 좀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분위기 좋거든요. 유일하게 대전에서 삼십 라운드를 갈 수 있는 거진 유일한 덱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어떻게든 안 되는 거 붙잡고 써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거고, 유일한 덱이에요 거진. 음. 아직까지 순사. 야, 너무 딜 세잖아. 상대방 너무 잘 됐어. 저걸 이길 수 있는 거. 음. 파워님 달콤 쓰시는 거 보고 저도 써봤는데 천삼백사십칠 점 올렸어요. 개구라 치지마. 다른 거 섞어가지고 했겠지 그냥. 거진 유일한 덱입니다. 어? 달콤으로 떨어진 거 다른 걸로 채워 올려놓고 어디서 개구라야. 어, 아니면 저분 같은 경우에 엄청난 연구를 했을 수도 있어. 어, 만 진짜면 좋은 거지. 그 정도로 달콤이 희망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개구라 치지마 이씨. 그리고 눈 높은 달주사위는 뭐 하나를 좀 안 주네. 그리고 이거는 위로 올려가지고 오성짜리 육성, 어, 육성짜리 한번 노리면서 들어가자잉. 아유 잠깐만, 이러면 또 싫은데? 아유 몰라. 어휴 세상에나. 그걸 또 안 줘? 음. 요것도 안 주고 이성짜리 어... 자신있게 들어가 그냥. 이성짜리 적응 하나 나오겠지. 조커가 나오든 복사해가지고 들어가면 되니까. 그렇지? 어, 어 친구 따라 가야지. 친구 따라가야지. 어 그럼 그럼 그럼. 아이 너무 좋아요. 음. 이건 좋은 거 맞아. 사성짜리 좋고. 아우 야 이미 콤보스 끝났다 이거는. 십일 초 대기.
이미 콤보수 끝났어? 밑으로 올리고. 어, 너무 좋아. 이거 복사해서 그냥 바로 살릴 수 있으니까 복사해서 살릴게요. 살려. 업그레이드. 네. 콤보수 한 사십 콤보 되면은 어, 태양의 한계를 넘습니다. 물론 그 칠성짜리 달이 또 나와줘야겠지만 엔간에서는 넘어서기 때문에 지금 난리난 상황이라고 보면 돼요. 파원이 언제까지 안 나갔냐 집에서. 그래도 머리 주사 맞는다고 일주일에, 아, 이주일에 한 번은 나갔어? 음. 이제 나 더 이상 탈모 주사 이거 안 맞아도 된대. 어, 이제 다 났다고. 어, 그 의사쌤이 안 맞아도 된다고 그랬어. 축하해주더라 야. <laughs> 원형 탈모는 빨리 발견되면 바로 가서 맞으세요. 그러면 나을 수 있습니다. 뭐 머리 주사 무섭다고 안 맞, 안 맞으면 그 더 커져요. 그러니까 맞으러 가야 돼. 삼성짜리 없고 사성짜리 하나 내릴 거 있네. 하나 내려. 삼성짜리 갔다가 아하, 얘가 육성짜리 달 되면은 그냥 기가 막히. 아, 몰랑 나이스. 끝났어 이러면. 딜 장난 아니야? 탈모 주사 얼마나 아픈지 말해주세요.
쭈빼기.
머리에 주사 맞는 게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그냥 뭐 엉덩이나 요런 데 맞는 것처럼 그냥 뭐 따끔하겠지 했는데, 처음에 그냥 주, 뭐 주사 맞는 게 뭐 얼마나 따끔하겠어. 그래서 맨 처음에는 내 손으로 이렇게 눌러봤어. 이렇게 딱 눌러봤는데 어, 맞을만 하겠더라고. 이렇게 막 손톱으로 눌렀는데 좀 따끔따끔하긴 해도 어, 맞을만 하겠다 해서 예행 연습을 이렇게 하고 갔는데 그렇게 해선 안 됐어. 어, 이렇게 해선 안 됐고 뒤에다가 그냥 못 하나 박, 박아가지고 못으로 한 대 찍어보고 가야 됐어. 어, 픽션이고 연출이니까요. 어, 내가 예행 연습을 잘못하고 갔지. 와, 세상에 내 너무 깜짝 놀랐잖아. 그냥 손톱으로 찌르는 게 아니야. 말벌 한 대 그냥 와가지고 도끼 그냥 이마이 이마이 올라온 말벌이 그냥 와가지고 예 그냥 이렇게 하는 기분이야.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도 맞아야 한다. 빨리 발견되면 맞으러 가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근데 그 와중에 또 태달 이겼네요. 씨, 또 암살이요, 암살. 근데 다행인 건 현상금이 없어서 그나마 다행일 수도? 다행히도 성장 좀 잘 뜨고 있어가지고 좀 괜찮네. 빌드업만 잔뜩 해버려 그냥. 욕심 안 부려요? 어. 그리고 삼성짜리 그냥 과감하게 성장 가버려? 됐다, 이 정도면. 어, 이 정도면 됐어. 상대방 일성짜리 또 날라와? 뭐? 파워 빛난다가 무슨 말이여? 누가 빛난대? 나 빛 안 나 이제?
잘 왔다고. 야, 달콤이 지금 암살덱을 상대로 나름 할만한 장면이 연출되고 있는데 이거에 집중이 안 되니? 아니 도대체 내 머리는 랜덤 다이스보다 개꿀잼인가? 아니 왜 그게 지금 달콤덱을 하고 있는데 이거보다 집중이 더 잘 되는 거야? 왜? 음. 나 지금 달콤덱 하고 있어. 오케이. 야, 이거 달콤 갑자기 이긴다?
뚝배기.
와우. 콤보 좋은가요? 아, 콤보 좋, 좋다요, 좋다요. 예. 콤보 개. 요번 상대는 또 태극이네. 요즘 태극 저거 많이 하더라. 그냥 태극 올인하는 거. 그리고 이거 성장 가자 이거. 어, 내가 봤을 때 초반에 굳이 이거 성장으로 가도 콤보도 올릴 거 다 올리고 하니까 성장으로 가버려. 음. 그 아무튼 뭐 요즘 저거 많이 보이더라고요. 올라가는 김에 어 올라가 그냥. 로얄 만나면 끔살이잖아. 근데 저걸 왜 해? 요즘 로얄 덱이 많이 안 보이나? 음. 그렇지, 승률 안 좋지. 근데 저기 십육 클에 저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는 음, 십육 클까지 올라오면서 저걸로 와, 어, 뭐 올라왔다라는 거요? 저 덱으로 십육 클까지. 음, 안 만날 걸 예상을 하고. 근데 내가 로얄일 때 저 덱 한 번씩 만나보면은 그래도 전부 다 태극이니까 전부 다 태극으로 맞추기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 보니까 생각보다 유지가 되더라? 그렇게 안 되는 건 아니더라. 이미 나 자리 잡았고 어, 요번 판은 또 이길 수 있겠쥬? 저번에 보니까 상대방 저 오성짜리 두 개 정도 활성화돼 있으면은 야 육 라운드에서 스킬 맞는 거 꼬라지 보니까 저게 올 태극 돼도 십 웨이브를 못 넘길 것 같더라. 상대방이 그리고 지금 데미지가 어, 저게 지금 몇 클이요? 그렇게 안 높아 보이는데?
음흠. 과연 그럴까? 어, 이거 지금 콤보 개쌤! 콤보 존나쌤! 오늘 영상 저기 뭐야 뒤편 예고편 안 봤음? 우리 어제 난리 났었다고. 어, 우리 어제 콤보덱 하는데 난리 났었어요. 깜짝 놀랄걸? 세상에나 콤보가 저렇게 좋았다고 하면서? <laughs> 그리고 요거는 사성짜리 나오면은 레온한테도 안 맞는데, 아, 그냥 지금도 안 맞을 것 같기는 한디? 고민되네. 괜히 올렸다가 여기 달대봐. 어, 달대가지고 갔는데 또 아무것도 안 되면 좀 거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면은 지금 상태로 다섯 개만 다섯 개 내려가는데. 음, 근데 꼭 요런 거 또 가보고 싶다, 그죠? 어, 어, 어이구야, 나쁘지 않어. 어, 이러면은 뭐 컷했죠? 어, 바로 레온 순삭 가능. 씨, 존나 쫄았네, 씨. <laughs> 어, 이런 거 있어. 어? 어, 개멋있게 이러면 순삭 가능? 이러고 손까지 흔들고 있는데 시불에 여기까지 왔을 때는 여기 식은땀 하나 났어. 개 깜짝 놀랐네. 오맨, 생각보다 잘 안 죽었다잉? 여기서는 좀 더 올려주고 일성짜리 콤보만 하나 나오면은 아, 충분합니다. 해주고. 어, 좋아 좋아. 음, 한 이십 콤보까지 올리면은 저 녀석도 무난할겨? 아유 씨, 요거 하나만. 사성짜리 나와라야! 음. 음. 오우야, 잠깐만, 너무 좋다. 근데 콤보수 에스피 얼마 없어가지고 잠깐 킵. 짠! 짠! 음. 짠! 음. 짠! 음. 짠! 음? 나 이거 진짜 복사하기 싫어. 선 넘지 마로. 오케이. 아, 그리고 사성짜리 이제 나올 때 됐거든요? 사성짜리 몇 개를 노렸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나 노렸는데. 어, 이거 무조건 나오지. <laughs> 무조건 나오지. <laughs> 어, 미친 거야? 어, 에이, 무조건 나오! 미쳤네. 어, 이 새끼 돌았네 이거.
어, 야, 야 이러다가야 어,
응, 안 좋.
주람률 영 퍼센트.
야, 아무것도 안 나오겠다. 어, 이거 이성짜리 한번. 야, 야, 육성짜리 너무 개꿀이고. 아, 요거 때문에 안 줬구나. 확인, 확인, 확인. 나머지 이성짜리 못 들겨. 어, 적당히 떠봐. 너는 그거 뜰 거야? 어, 여기 사성까지 한번 기다렸다가.
돌려 돌려 게임판.
아이씨. 제가 어, 그동안 쉴드 요청을 제가 너무 건방지게 했죠? 음, 우리 천사 여러분, 이런 거 있으면 쉴드,
응, 안 좋.
이응이응지.
쉴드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저, 아이씨. 네, 제가 그동안 좀 건방졌어요.
응, 안 좋.
<laughs> 어, 왜들 그러세요? 어, 제가 그동안 건방졌어요. 아, 또 안 준다, 그지? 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사성을 끝까지 안 줄 거야? 야, 이씨, 에스비 많은데, 이거? 잠깐만. 에이. 야, 그, 잠깐만, 그. 어, 아유, 야, 그. 뭘 그래, 또. 응? 많이 날려. 아, 활성화 좀 되고. 음. 적당히 되라잉? 응, 앞에 지금 하나 있... 에헤이. 아유, 복사하기 너무 싫은데 일단 순삭하고 보자. 아, 쓰는 방법을 몰라서.
돌려 돌려 게임판.
어, 좀 전에 앞에 쉴드 한 분 더 계셨기 때문에.
쉴드 다시 돌려.
저거는 괜춘 괜춘. 의림도 없지? 사성짜리 하나 나왔었네. 그리고 올리자.
돌려 돌려 게임판.
돌려 돌려.
이거 잠깐만. 에스비 많아가지고 가긴 가야 되는데?
쉴드인 척하는 내 메시지 띄우.
어, 어, 삼성 일성짜리. 일성짜리, 이성짜리. 아, 뒤도 돌아보지 마.
이응.
자, 저런 거 읽어라도 드려야지. 어? 오디디디디디님. 그리고 상대방 왜 저런데도 밀려? 아니 도대체가 지금 멸난데? 어. 왜 이렇게 밀려 쟤? 그리고 만 칠천 원 빨리 쓰자. 저거 옌병 돌려 돌려 때문에 어? 얼타면 안 돼.
삼성짜리 없고 사성짜리. 와우. 이러면은 육성짜리 그냥 하나 땡겨. 그렇지? 음. 너무 좋다. 오성짜리 땡겨. 그렇지? 너무 좋다. 어, 됐다. 요라면 됐다. 아작났다 이러면. 오성짜리, 사성짜리, 이성짜리. 나이스. 삼성, 이성. 이십일 초? 하, 그러면 킵! 안전빵으로 가. 어. 그리고 삼성짜리 땡겼다가 이거 사성짜리 없애고. 어, 상대방 풀 저거네요. 저러면 십 라운드까지 가겠죠? 지금 현재 칠 라운드. 칠성짜리 두 개. 오, 야, 빌드업 잘했어잉. 음. 빌드업 잘했는데 내가 더 세다. 콤보를 무시하지 말라. 내가 더 강하다. 이성짜리, 일성짜리. 아, 야, 일성짜리 하나만 주세요. 음. 헤헤이. 그 하나 좀 주지, 그거를. 사성짜리 없고 이성짜리 지금 올라가봤자 기대가 없고. 그럼 이거 올려. 오성짜리 이성 하나 더.
콤보 같은 건 무시해도 됨.
음, 누가 그래? 어? 누가 콤보 같은 거 무시해도 된대. 성장들 대기. 이 정도면은 올려. 그리고 삼성짜리 없앨 수 있는 거 조금만 더. 사성짜리가 지금 내가 다리 됐다. 그래도 없앨 수 있어. 음. 이성짜리 땡겨. 음, 요 상태에서 잡고 갑시다. 삼성짜리 땡기고 사성짜리 맹글어가지고 여기다가 육성짜리 하나 박아놓자. 어, 아, 좋다. 상대방보다 이미 지금 어, 이미 강함. 랜더 유튜버들이랑 친하냐고? 아니, 그 뭐 딱히 친한 사람은 없어. 음, 대화를 잘 안 해. 내가 약간 좀 찐따의 피가 있어서 야, 사람 말 잘 못 걸어놔. 좀 이렇게 하고, 음, 그냥 이따가 말 걸어주면 대답하고 뭐 그 정도지 뭐. 어, 딱히 뭐 친한 사람이 없어. 유튜버 중에서도 뭐 딱히 뭐 친한 사람 없어. 아우, 야, 이씨. 성장은 좀 거시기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저기서 더 올린다고? 굳이? 그냥 어차피 저 친구 한 개인데? 그냥 냅두지 그거를 더 올리냐?
음, 야, 씨, 뭐 딱히 뭐 눈개수에서 달라진 거 없지 않아? 상대방? 그지? 뭐 안 올리면 지는데 뭐 올려도 질 건데? <laughs> 어, 저 올려도 져. 못 이겨? 야, 콤보수가 오십삼 이 정도면은 안 죽어요. 어, 질 수가 없는데 이거? 이 성짜리 하나.
여러분 콤보에 희생당하지 마세요.
오 성짜리 올리자. 어, 올리는데 이것도 오 성짜리 좀 불편하긴 하네. 어, 이 성짜리로 저기도 한번 가고는, 가고는 싶은데. 음, 이라면 음, 그래도 무리는 안 할 거임. 여기 가운데에다가 한 육 성 붙이고 오 성짜리 땡겨버려. 그리고 여기다가 칠 성짜리 저거 다 뽑읍시다. 다음 웨이브에 그렇게 할게요.
백십일 퍼센트 분들 콤보를 쓰지도 못하게 공속을 이 초로 바꿉시다.
왜 콤보를 자꾸 죽일라 그래? 어? 콤보를 왜 죽일라 그래? 어, 얘는 지금 롤백 해가지고 살려줘야 돼. 올려? 일 성짜리, 이 성짜리, 오 성짜리, 삼 성짜리 갔다가 사 성짜리, 오 성짜리 땡겼다가 육 성. 아유, 개까비. 아유, 옌병 지랄 났다 그냥. 어. 어휴, 시상에나 이게 맞아? 야, 칠 성짜리 거기에다가 뭐 하나 줘볼만도 했는데 그거를 안 주네 그거를. 어이, 참, 진짜 너무했다. 삼 성짜리 대충 아무거나 붙이고, 음, 여기다가 오 성짜리 뭐 저 뭐 콤보를 붙이든 그리 갑시다. 음, 됐다. 어, 이러고 활성화. 상대방은 가네요. 저 친구 왜 무리하지? 야, 그냥 냅둬봐. 몇 라운드까지 가는지 라운드 체크라도 좀 해보게.
방송 보면서 나도 따라해봐야지 헤헤 했다가 칠백 점 떨궜습니다.
어휴, 시상에나 그냥.
여러분도 꼭 따라해보시길.